고진영 선수가 엘피지에이 투어 뱅크 오브 호프 파운더스컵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미국 애리조나주 피닉스의 와일드파이어 골프클럽에서 열린 대회에서 고진영은 최종 합계 이십이 언더파 이백육십육 타로 역전 우승을 했는데요. 십오 언더파 공동 사 위로 사 라운드를 시작한 고진영이 칠 언더파의 맹타를 휘두르며 단독 선두로 먼저 경기를 마쳤습니다. 클럽하우스 리더가 됐는데 이 십구 언더파 단독 선두로 사 라운드를 시작한 중국의 류위가 샷 난조로 타수를 많이 줄이지 못하면서 결국 고진영은 한타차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음.
이로써 투어 통산 세 번째 우승을 완성했습니다.
야, 이거 자기 거 다 해놓고 기다리면서 약간 쫄깃은 했겠네요. 어, 근데 누구예요?
네.
이렇게 예, 반짝반짝한 분이 누군가 했더니 박성현 선수인데요?
그렇습니다. 패셔니스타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이야.
이 세계 랭킹 일 위입니다. 박성현 선수가 골프웨어를 벗고 색다른 모습으로 팬들 앞에 나섰는데요. 세계적인 골프 전문지 골프 다이제스트 사월호 표지 모델에 선정이 됐습니다. 골프웨어가 아닌 지금 이 사진처럼 트렌치코트를 입고 봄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이 표지가 실린 사월호는 국내 팬들을 위해 한국에서만 제작된 한정판이라고 하는데요. 빨리 가서 사셔야겠어요.
어, 네.
이 박성현의 다양한 모습이 담긴 사월호는 오는 이십팔 일부터 전국 서점 및 골프 다이제스트 홈페이지를 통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어, 좀 명품 패션 잡지보다 더 화려했던 것 같은데요.
네.
예. 자, 그리고 유에스 여자 오픈 국내 예선전 열기가 후끈하다고요?
그렇습니다. 내셔널 타이틀이 걸린 유에스 여자 오픈이 개최 두 달여를 앞두고 국내 예선전부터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치르는 예선전은 사월 십칠일까지 최대 예순여섯 명을 선착순으로 신청받고 있는데요. 접수가 이루어지면 오는 사월 이십오일 인천 드림파크 컨트리클럽에서 지역 예선전이 치러집니다. 하루에 삼십육 홀 경기를 치르는 방식입니다. 조금은 바쁠 수가 있는데 이번 대회를 신청한 한 선수는 한국 최고의 선수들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선수들이 모두 출전하는 대회라서 많은 것을 배워보고 싶다면서 그 전에 예선전을 통과하는 게 목표다라고 밝혔습니다.
음, 네.
올해 유에스 여자 오픈은 오월 삼십일부터 나흘 동안 미국 사우스캐롤라이나 찰스턴 컨트리 클럽에서 열릴 예정입니다.